병맛솜, 아니 병맛솜이란다. 머썸입니다. 오늘은 십자수 드디어 1편을 할 거예요. 그때 에필로그로 이제 아마 영상이 올라갔을 텐데, 초점이 왜 안 맞춰 너는? 야, 초점 왜 이래? 됐다. 그래서 오늘 그때 에필로그가 아마 올라갔을 텐데 오늘은 바로 십자수 1편을 정말 해볼 겁니다. 그때 제가 에필로그에서 막 실 정리할 때 되게 막 폴뚝폴뚝 튀어나와서 되게 짜증났는데, 이게 좀 제가 좀 간결하게 정리를 했고 안 들어가는 것도 이게 좀 넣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기본으로 가지고 있어야 할 거는 십자수 바늘이에요. 십자수 바늘. 십자수 바늘을 기본적으로 이제 갖고 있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십자수 바늘이 여기 딸려 있거든요. 지금 요거를 하느라. 그래서 이게 바늘이 이제 십자수 바늘이 필요하시고 도안이 필요하세요. 도안은 이제 만드는 그게 이렇게 적혀 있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쉬운 거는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좀 어려운 거는 흑백? 그때 제가 에필로그에서 보여드렸던 거 이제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있으시면은, 근데 저는 도안이 지금은 필요 없는 상태여서 이렇게. 그리고 도안을 보시고서 중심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중심점부터. 그래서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그 실에 맞게 하신 다음에 먼저 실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요 안에다 넣으셔가지고 딱 맞게 이렇게 두 줄로 딱 맞게 이렇게 해주세요. 두 줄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고 매듭을 짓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제가 그냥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네. 제가 다른 바늘이 또 있기 때문에 그 바늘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위가 뭉개졌어. 가위가 뭉개졌네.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바늘이 있기 때문에 그 바늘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는 바늘귀가 좀 작아가지고 잘 안 될 텐데. 바늘귀가 좀 작아가지고 얘네들은, 바늘귀는 이제 실이 들어가는 구멍을 바늘귀라고 하는데, 바늘귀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바늘은 되게 작아요. 그래서 잘 안 들어갈 텐데 제가 그냥 여기 막 쓴 여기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먼저 실을 준비하세요. 저는 티나게 검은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세히 보세요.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춰? 됐다. 이 상태에서 바늘을 이렇게 주우셔서, 아이고, 이렇게 바늘이 말썽이야 너는. 바늘귀가 이렇게 있으면 잘 들어가게 침을 바르시고 이제 바늘귀에 넣어주세요. 그냥 바늘귀가 좀 작아가지고 넣고 올게요. 잠시만요. 바늘귀가 좀 작아서 들어갈 때가 있고 안 들어갈 때가 있어서. 얘들아 제발 들어가자. 아, 안돼. 바늘귀가 너무 작아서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아니야, 그럼 이 바늘을 말고 다른 바늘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큰 바늘도 있으니까 이걸로 해드리죠. 좀 더 빠른 그걸 원해서. 왜냐면 이것도 뭐 그렇게 다른 이유는 없으니까, 뭐 이게 안 된다 그런 건 없으니까. 근데 이건 좀 쉽게 넣어지네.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이거는 저희 동아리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그대로 가르쳐 드릴게요. 동아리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하니까 더 편하고 깔끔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딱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딱 해주세요. 이렇게 일자가 됐죠? 두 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원래 여기 끝에를 매듭을 짓잖아요. 매듭을 안 짓고 그냥 바로 넣으시는 거예요. 먼저 시작할 부분에 이렇게 넣고 뒤에를 보신 다음에 얘가 이렇게 남겨오잖아요. 그 끝부분이 나오면 조금 남겨두고 이렇게 여기로 잡아주세요. 나오지 못하도록. 그러고 내가 꽂아놓은 대각선에다가 이렇게 대각선에, 아이고 얘는 빼면 되고, 대각선 이렇게 해주세요. 대각선. 그리고 내가 대각선 한 그 위에나 그 옆에 X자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이렇게 또 위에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또 내가 넣은 그 대각선에 이쪽에다가 이번에는 이렇게 하면은 X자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 하다 보면은 이렇게 X자가 나오죠. 야, 초점이 너무 안 맞추는 거 아니니 너? 이게 진짱? 네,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지금 두 번 했죠. 두 번 하시고선 이제 놓으셔도 돼요. 거기 내가 해놓은 부분 이미 엉켰기 때문에. 그러고서 또 내가 뭐 이번에는 옆에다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해놓은 그 옆에 한 다음에 또 대각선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또 이쪽에다 놓고 아무데나 놓고 내가 놓은 대각선에다 이렇게 놓고, 아이고 내가 난 대각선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또 대각선을 만들어야 되니까 밑에나 옆에다 해가지고, 큰 바늘이어서 잘 안 돼요. 넣고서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대각선 해주시면은 십자수가 됩니다. 십자수가 아니라 X자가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X자가 됐거든요. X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이제 하시면 돼요. 여기는 뭐 제가 나중에 잘라서 알아서 쓰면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면 되는데, 아 따가워. 여기에 웬 바늘이 숨겨져 있냐. 아 따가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시면 되고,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까지는 알으셨으니까 한번 이제 만들어 볼게요. 저는 도안을 보지 않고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대로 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그냥 그 꾸며서 이제 하려고 이제 하는 거라서, 그래도 정 모르시겠다 하시면은 나중에 참고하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각선끼리 해가지고 X자를 만드시면 돼요.
저도 진짜 이해가 안 갔는데 이게 제 옆에 짝이 이제 같이 하는 친구인데 친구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알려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하는 거 맞구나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고 저는 이렇게만 보내드릴 게 아니라 POP 할 때 그림자 있잖아요. 그림자까지 표현을 할 거예요. 얘랑 조금 어울리는 색깔로. 노란색인데 이 노란색보다 좀 진한 노란색으로 예쁘게 꾸밀 거라서 그림자를 좀 내가지고. 자꾸 뜨네 이 문구. 휴대폰을 충전하면서 찍으면은 지금 너무 핸드폰이 뜨거워질 거라고 하네요. 저 핸드폰이 좀 뜨겁긴 한데 빨리 좀만 진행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2편 찍을게요. 뭐 이렇게 X자 어떻게 하는지만 안다면 모양도 도안 필요 없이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냥 그 모양만 이렇게 조금 세심히 해서 한다면 굳이 도안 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도 이쁘잖아요. 지금 P를 만들고 있어요. Happy birthday를 할 거기 때문에 해피 그래서 P를 지금 하고 있는데 곡선 같은 경우는 조금 자연스럽게 보통 하듯이 이렇게 살짝 곡선 주시면 돼요. P를 완성하고서 그 다음에 내일 또 찍을게요. 지금 핸드폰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는 좀 오래 하고 여기 좀 직선 주는 거는 조금 오래 하고 그 다음에 살짝 아, 이 정도면 됐겠다 할 때 딱 곡선 주시면 돼요. 보시면은 이 정도에서 곡선을 주면은 조금 나 잘못했는데? 아니구나. 살짝 곡선을 주시면 되니까.
이 정도 크기의 곡선을 주면은 될 것 같아요. 제가 한 세 개 정도 떴는데 하나만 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곡선 들어갈게요. 아이고 왜 이래 이거. 하나 더 X자 이제 완성했으니까 이제 곡선 들어갈게요. 이렇게 딱 뜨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할 곳에 또 나가지고 그 다음에 대각선, 아이고 대각선. 이거 바늘 이렇게 밑에 넣을 때 조심하세요. 찔릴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 넣으면은 지금 이렇게 대각선끼리 이렇게 됐죠? 아이고 나 잘못했어. 헐, 헐랭. 나 지금 잘못했어. 나 잘못했는데? 여러분 저 망했는데요? 어떡하죠? 나 망했어. 여러분 이렇게 망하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2편에서 봐요.